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이번에 밸런스 패치가 진행이 됐고요. 사실 이제 떡상을 했던 게 버서커라는 지금 이야기가 많습니다. 우선은 그 와중에 이제 디펜더부터 할 건데, 지금 디펜더의 고투력분한테 여쭤봤는데 이제는 자사 걱정이 없대요. 자사 걱정이 없어졌다고 하시는데, 확실히 전사의 갑옷이라는 패시브 자체가 확실히 이게 많이 많이 좋습니다. 이게 자연치유가 패치가 됐어요. 이게 강화를 좀 많이 할 수는 없긴 한데, 이 에너지 자체가 1%라고 해도 체력이 지금 8700이거든요. 8711, 1%면 87이 찬다는 거기 때문에 기존과는 비교해서는 유지력 자체가 조금 차이가 난다라는 그런 체감들을 많이 말씀을 하세요. 마나 소모에 대한 것들, 그리고 소외 사슬의 시간들, 그리고 순간 막기의 모션, 그다음 방패 절연이 이제 원거리에 대해서 절대 감속, 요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저는 이 버서커가 워낙 떡상을 해가지고 디펜더분들이 조금 슬퍼하시지 않으셨을까 했는데 사냥이 괜찮다라는 말씀하셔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하기 위해서 뭘 어떻게 준비를 했냐면, 패치가 되기 전에 사냥을 제가 미리 해놓았습니다. 드레이크 볼모지 사냥을 할 때는 1시간 정도 사냥을 하신다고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놀랍게도 5분 사냥 기준으로 해서 0.003% 밖에 경험치를 얻지 못하셨는데, 사냥하는 걸 한번 보고 얼마나 떡상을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투력의 디펜더 분들이 말씀하시기에도 어느 게 또 크냐면 이게 크대요. 이거는 워리어 계열 공통입니다. 전사의 갑옷이 너무 좋대요. 이거 제가 괜찮은 것 같죠, 여러분들? 유지력에 의해서는 자연치유가 약간 확실히 이제는 좀 의미가 있는 느낌? 지금 물약을 여기 들어와서 하나도 안 먹었어요. 패치 후에 사냥터가 한 단계 정도 올라가는 유지력 향상? 근데 이건 워리어 계열뿐만이 아니라 이게 올라가게 되는 거는 패시브에서 전사의 갑옷이 큰데 이거는 디펜더가 아니라 워리어 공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디펜더만의 패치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하고요. 한두 단계? 할게 지금 5만 투력의 버서커분을 한번 이제 전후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 복구권을 예상하시고 미리 지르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무기가 없는 상태가 되셔가지고 지금 강제로 디펜더를 하시고 있으시다고 하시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투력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할게요. 공격력은 263, 그 다음에 명중은 10 정도가 거의 비슷하시네요. 348, 341, 그리고 338이시고요. 뭔가 발키리가 날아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스펙 한번 쭉 보여드리고 갈게요. 울베, 대검, 스킬 데미지, 방어력, 알브, 세계수 장갑. 5.4, 5.36, 디펜더 분이랑 거의 비슷하셨습니다. 송곳니단의 목걸이, 비도프의 깃털 귀걸이, 스카디의 팔찌, 나길링, 천둥벨트, 7강 악세 세팅 너무 깔끔하세요. 그리고 상적 세팅을 해놓으셨네요. 땡기기까지. 50%를 맞추게 되면 확정적으로 쓸 수가 있고 6초, 거기다가 자기가 무기 형상이 전설이면 6.5초까지 네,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맹수의 일격이 상향이 됐고요. 용맹의 긍지 1.5억 스킬인데 버서커들은 스킬 칸이 좀 남아 돌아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쓰고 이제는 충격장을 떨구고 그 다음 검기 날리기를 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거기까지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접근기와 상대를 느리게 만들어주는 상당히 PVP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그런 스킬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피통 발동되는 거 한번 보고 싶어서 이제 무적 들어갑니다. 와, <laughs> 우와, 우와, 와, 시원시원하다. 아, 이거 너무 멋있다. 아, 이거 타이밍은 안 맞긴 했는데 무적의 유지력도 어느 정도 아까 전에 피 차는 거랑 차원이 다르지 않습니까? 이게 순간적으로 딜을 한다는 게 얼마나 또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흡혈이 여러분들, 저는 이제 엑슬러가 10초가 될 거라고 예상했던 게 뭐냐면 광기 폭발이 이게 10초거든요. 10초랑 5초는 천지 차이거든. 벌써 이제 무적 돌아와. 왜냐면 다른 직업 같은 경우에는 좋죠. 짜증나게 비비면 터트렸습니다. 이게 땡기기가 의외로 저게 좀 많이 도움되는 것 같은데. 기절 넘었지. 충격저항. 아, 아깝다. 아, 이거 사실은 근데 충격저항 제가 실제로 플레이 해봐도 좀 괜찮고요. 버서커 같은 경우에는 버서커는 나물님이 무기를 지르셔가지고 <laughs> 5.3, 5.4에 버서커 인강님.
공격력이랑 다시 한번 보여요. 263. 지금 한개 돌파 터진 모습이죠. 한개 돌파 터져가지고 공격 속도, 스킬 시험 속도가 순간적으로 올라가는 거. 요렇게 했을 때 느낌이 뭐냐면 확실히 1억 스킬이 많이 좋아졌다. 이게 사냥이나 전투 시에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게 재미가 더욱더 증가한 느낌? 만약에 신규 캐릭터 중에서 근접을 하라고 하면 이제는 어쌔신, 디펜더, 버서커, 발키리 중에서 버서커를 약간 제일 추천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입니다. 뭔가 게임을 함에 있어가지고 재미라는 게 결과적으로 제일 큰 요소인데 그런 요소들을 어느 정도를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캐릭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땡기기 하나만으로도 이게 좀 괜찮거든요. 이 스킬에서 마나만 부족하지 않으면 1초 무적이라 가지고 약간 끌어오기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넘어뜨리기 마나 이런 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인강님 캐릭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버서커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확실히 버서커는 광전사라는 컨셉을 잡은 것 같고요. 거기에 어울리는 스킬이 조금 나온 것 같아가지고 좀 많이 좋네요. 그리고 공통적으로 전사의 갑옷이라는 게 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고강화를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디펜더, 버서커, 워리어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디펜더보다는 버서커의 떡상이 조금 많이 느껴지는 패치였어요.